아, 어, 경류쓰리 바이퍼, 아, 뭐라는겨. 은월 투킬 영상 한 십 분 정도만 해서 사냥 영상 찍으려고 하고 있고요. 어, 꿀팁으로는 이제 경류가 이제 쿨, 쿨타임이 짧기 때문에 어, 룬의 경험 일이라는 이제 잼팩업에서 나오는 그런 게 있는데, 룬을 발동시킬 때마다 이십 초 동안 경험치 오십 퍼센트 증가, 이제 삼십 초마다 한번 발동이 되는데, 이게 경류에서 정말 좋을 것 같아가지고 어, 제가 잼팩업 하고 나서 아직 남겨놓은 상태입니다. 전투 분석해서 한 십 분 정도만 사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일단 룬 좀 까고요. 어, 현재는 투킬인 상태고요. 어, 어, 튕긴 줄 알았네. 오늘 투킬 사냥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어, 왜 은월에 위험인 이런 걸 안 쓰냐. 별론 것 같아. 굳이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서 어, 따로 쓰고 있진 않습니다. 아, 이거 켜놔. 아, 제가 제트 누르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어느 순간부터. 아, 뭐 사냥이 오늘하다잉? 아, 뭐 하는 거야? 깔끔하지 못하잖아.
어, 룬을 한번 찾아볼까요? 어, 룬이 어디 있을 것 같으니까. 없네요. <laughs> 사, 사냥 계속합니다. 어, 삼 분에 한 번씩 돈이 사라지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한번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로지대 룬은 인식이 캐스트 할 때는 아마 룬 인식이 안 될 거예요. 근데 이거 방금 같은 경우는 미끼도 적용이 돼요. 어. 아잉 매액이요? 뭐 가격에, 가격이 다 다르니까요. 제가 예전에는 하프 이어링을 육십억에 샀는데 지금 누가 육십억에 살까요? 그렇기 때문에 아액 매액이라는 게 정확하게 하기 좀 힘들 것 같네요. 삼 분 아닌가요? 삼 분으로 알고 있는데 사라지는 거. 아, gemstone 몇 개 썼냐고. 유튜브에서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오 차 스킬에 이런 게 생기거든요. 극복하는 경험. 이게 경유 같은 경우는 쿨타임이 짧기 때문에 어, 정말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그죠?
새하얀 세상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아니요, 아니요. 은월 돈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laughs> 매소예요, 매소. 어.
어, 이제 또 삼 분이 돼가죠? 이렇게 돈을 한번 또 주워줍니다. 아이고. 아우, 어, 답답하면 안 되는데. 아우, 답답하다. <laughs> 어, 룬을 한번 더 까고요. 어제 뭐죠? 스펙업 했냐? 그럼요. 아, 중간에 심을 한번 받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항상 저와 함께하는 숀먼치 좋습니다. 아, 저분은 공짜로 해주시는 겁니다. 저, 제가 접속할 때는 항상 접속해 있으신 분인데 정말 좋으신 분입니다. 저랑 일 대일 전담 마크 매일 해주십니다. 아, 처음 제스톤이 나왔네요. 아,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음. 어, 룬을 한번 또 먹어봅시다. 어, 바이퍼 말레퍼 은월이고요. 아직 은월하고 바이퍼하고 비교하기엔 좀 그렇죠.
아, 이제 또 삼 분이 됐기 때문에 매수를 한번 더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못 먹었네. 이 정도면 메소 먹기 좋죠. 몰아서 가보세요. 난리 납니다. <laughs> 어, 어, 오케이. 십 분 사냥 이걸로 마무리해보고요. 어, 메소만 딱 주워서 십 분에 어느 정도 먹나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십 분 정도 사냥했고요. 메소는 한 육백, 육백오십만 정도 나올 것 같네요. 중간에 샬라샬라 안 했으면 더 먹을 수도 있었을 것 같고, 경험치는 한 이십일억 정도 먹었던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꿀팁은, 어, 룬의 경험, 룬에 발동시킬 때마다 이십 퍼센트 경험치 증가. 이게 좀 좋아 보입니다. 어, 오케이. 아, 대강 이렇게 하자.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